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코인 전문가 최프로입니다. 어제 정말 충격적인 증시와 코인장의 하락이 있었지만 오늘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코스피는 삼 점 오 퍼센트, 코스닥은 육 점 이 퍼센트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, 비트코인도 어제 칠천이백만 원까지 빠졌다가 현재는 팔천만 원 선을 다시 회복했습니다. 우리의 시바이누는 어제 영 점 영일오 원까지 빠졌다가 현재 영 점 영이 원으로 회복하는 과정 속에 있는 것 같은데, 자 보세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이 시바이누는 태생이 밈코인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코인장의 흐름을 어느 정도는 따라가긴 하나 아예 따라가진 않습니다. 자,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. 이 해당 고점까지 숨 고르기 없이 달렸기에 이 정도 하락은 어느 정도 예측을 했었고, 해당 지지선만 지켜준다면 다시 반등이 올 거라고 아직 추세선은 꺾이지 않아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. 또한 이 구간을 클로즈업해서 살펴보면 이 명확한 헤드앤숄더 보이시나요? 이 헤드앤숄더 이후엔 반드시 삼각수렴을 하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기에 단기 영 점 이오 원은 쉽게 돌파할 수 있을 것이고, 여기 이 부분 일 차 저항선이죠. 이 일 차 저항선을 돌파하냐 못하냐가 가장 문제인데, 매물대를 살펴보면 해당 구간에 매물이 촘촘하지가 않아 얼마든지 일 차 저항선을 쉽게 돌파할 것이며, 그렇다면 이 부근 이 차 저항선까지 단번에 돌파해 중기 영 점 삼 원까지 아무 이상 없이 반등할 것으로 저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. 이런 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. 대표적인 밈코인이죠. 시바이누, 봉크, 플로키, 페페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밈코인들, 지금은 여타 다른 코인들과 같은 하락세이지만 작년 밈코인의 대표주자였던 봉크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요, 무려 칠천구백팔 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는 만원 투자 시 칠십구만 원, 백오십만 원 투자 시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. 만약 이런 밈코인들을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되기 전, 아니 아예 이 세상에 생기자마자 찾은 뒤 선점해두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코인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 백만 원, 천만 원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게 이제 남일이 아닌 바로 내 옆에 누군가가 될 수 있고, 그 주인공이 타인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, 지금 이 디지털 시대는 노력을 조금만 한다면 충분히 신분 상승의 기회를 얻게 되는 좋은 시대입니다. 노력도 참 단순합니다. 그저 방금 말씀드렸듯 밈코인 하나 잘 고르시고 잘 찾는 정도의 노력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. 뭐 이게 단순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은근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하루에도 몇십 개씩 새로 나오는 밈코인 중에서 옥석을 가리기란 정말 어렵기 때문이죠. 하지만 좋은 밈코인을 제대로 선점하게 된다면 만원으로 백만 원 만들기, 백만 원으로 일억 원 만들기 정도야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셈이죠. 그렇다면 어떻게 옥석을 가려내느냐? 첫 번째는 새로 나온 밈코인들을 상시 모니터링 해주고, 두 번째로 밈코인의 커뮤니티 규모를 체크해야 합니다.
커뮤니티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상장 가능성이 올라가고 해당 밈코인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종류의 유망한 밈코인들이 모여 있는데요. 상승률이 참 경이롭죠? 국내 거래소에서 볼 수 없었던 몇천 프로의 상승률부터 최대 오만 프로의 상승률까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이 정도 상승률을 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게, 자, 여기 거래량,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 도그즈 이만 프로 정도 상승했으나 거래량 이 케이죠? 이천 달러, 즉 우리 돈 삼백만 원 정도인데 사실 삼백만 원 거래량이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입니다. 하지만 여기 이 비오비 코인 거래량이 무려 삼십만 달러죠. 우리 돈으로 사억 원 정도 하는 건데 아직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도 되지 않은 코인이 사억 원씩이나 거래된다는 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거래량입니다. 그래서 저런 밈코인을 아무거나 사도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을 낼 수 있느냐? 절대 아닙니다. 물론 뭐 만원, 이만 원으로 없는 돈 치고 여러 개의 코인을 사두고 수익을 내볼 수 있지만 하루에도 수십 개씩, 한 달이면 몇백 개의 밈코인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데 무한정 밈코인을 사들일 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겠습니까? 그렇죠? 이게 제 밈코인 지갑 잔고인데 웬이라는 코인에 삼천만 원을 투자하고 대략 사십 배의 수익을 내서 현재 자산은 구십일만 불, 우리 돈 십이억 원인데요. 도대체 어떻게 이런 코인을 미리 찾아내서 선점했냐, 아무에게나 알려줄 수는 없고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채널 구독자가 많이 없는 관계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다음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찾는 방법, 또 거래하는 방법, 국내 거래소로 옮기는 방법, 저만의 노하우 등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제가 발굴해낸 기본 삼십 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밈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꼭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고, 제가 코인 경력이 십팔 년부터 이제 벌써 육 년 차에 접어드는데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죠? 물타기 비법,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상승하는 코인 찾는 방법 등 구독자님들이 꼭 필요로 하는 중요한 정보만 모아놓은 교육자료 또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투자를 강요하는 이런 거 일체 전혀 없고요. 그냥 무료로 구독만 해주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드리는 교육자료로 밈코인 괜찮은 거 하나 직접 찾으신 다음 만원으로 백만원 만들어 보시면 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? 그렇죠? 모쪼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